자, 티피리그 시즌 일 회차의 세 번째 달. 자, 그룹 A의 십육 강 그룹 A의 패자조입니다. 자, ReMinD 선수 대 Infi 선수. 언데드 선택했거든요. 근데 잠깐만요. 중립 아니었나요? 중립이죠. 자, 셀렉 undead거든요. 셀렉 undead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undead라는 걸. 이거는 높은 확률로 다크레인저일 것 같습니다. 데스나이트고요. 자, 우선 중립인 거 확인하게 되면 다크레인저를 아마 당연히 예상을 하겠죠. 이게 뭐 lawliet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 물론 다크레인저가 쓸 확률이 제일 높긴 하겠지만 뭐 좀 색다른 영웅들이 나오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ReMinD 선수라면은 어느 정도 약간 정석의 틀을 좀 안 벗어나려고 하는 선수다 보니까 다크레인저가 좀 유력할 것 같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땅 샀네요. 이거는 멀티 하겠다는 거죠, 결국에. 또 Infi 선수가 워낙 또 멀티를 좋아하기도 하고. 어! 팬더네요! 다크레인저인 줄 알았는데? 자, 이게 휴먼전에 옛날에 그 팬더가 좀 쓰였었는데, 이건 결국에는 패멀을 정확하게 예상을 하기 때문에 패멀 박살내겠다는 느낌인 것 같거든요. 삼 렙 빨리 찍은 다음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아, 팬더일 수도 있겠다라고 말하려고 했다고 하, 그 좀 참았다고 하면은 너무 옹졸한가요? <laughs> 아, 진짜 진짜 말할까 말까 했었는데. <laughs> 자, 이벤트 탈리스만 좀 아쉽고요. 어차피 근데 이 레벨 때 그 수를 찍을 거기 때문에 이거 뭐 쓸, 써기 쓰기 나쁜 아이템은 아니네요. 화면 깨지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깨지기 시작하면은 바로 다시 시작할 거예요. 화면 깨지면 다시 말씀해주세요.
자, 역시나 멀티인 거 보죠. 금광, 거의 금광을 먼저 지었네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안 온다. 애가 견제 안 온다. 팬더니까 삼 렙 찍을 때까지 안 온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다이렉트로 금광 먼저 지어버렸죠. 타이밍 땡기기 좋습니다. 지금 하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 하겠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송 좀 다시 켰고요. 자, 그 사이에 팬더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는데? 아, 드렁큰 brawler 찍었네요? 술이 아니라? 아이템 팔고. 자, 올인. 자, 몰래 protector 가겠다는 거죠. 차라리 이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예상하기 힘들 수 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가보나요? 야, 타이밍 너무 좋게. 지금 짓기 시작하려는데 왔어요. 와. 여기를 확인을 먼저 할 줄 알았는데 여기를 먼저 봐버리네요. 여기도 봐보죠. 이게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두 개 짓고서 여기다가 세네 개 짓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그렇게가 자원이 안 되긴 하겠지만 그런 경우도 있었다 보니까 양쪽 다 확인해줘야 됩니다. 어? 아, 취소 못했어요? 자, 지금 자원이 되게 소중하기 때문에 물론 취소하더라도 얼마 받지 못하긴 하지만 위습, 위습도 못 돌려받는다는 게 좀 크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ReMinD 선수, 어, 저 아니에요? 어, 저 아닙니다. 예. 다행이네요. 제가 아니라서. <laughs> 옵저버가 이런 타이밍에 민폐를 끼친다? 정말 가, 가시방석이거든요. 자, 그래도 불이 위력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타워가 바로 완성이 되고요. 불 두 방 남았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자, ghoul 잘 살렸죠, 언데드? 타워가 깨지. 아, 여기도 불 섰어요. 이러면은 ghoul이 좀 남았나요? 아, ghoul 다 체력 없어서 돌아왔고. 아, 여기 건물 부수고 있었네요, 옆에서. 자, 타워 targeting 좋습니다. 자, 곧 불 mana 한번 차고 이러면서 트리는 준비를 못하고 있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Fiend가 나오고 있네요, 이제. 아, 투크리까지. 아, 막으면 이긴다는 생각을 너무 잘하고 있어요, Infi 선수. 이거 이대로 가면 결국 막히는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타워가 거쳐지더라도 그 사이에 Fiend가 갖춰지고 결국 힘싸움할 병력이 갖춰지게 되면은 막히는 거죠. 타워도 못 뚫겠네요. 어, deny 치려고 했었는데 실패. 아, 맞다. Ritual Dagger가 있었다. 아, Ritual Dagger. 아, 차마 개사기란 말은 못하겠다. Ritual Dagger가 이렇게 빛을 보는 경우가 있었나요? 아, Ritual Dagger의 존재 자체를 잊고 있었어요, 저. 아, Blight에서 체력 채워야지 약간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Ritual Dagger는 유닛을 위한 체력 회복 수단이 아니라 영웅을 위한 유닛, <laughs> 그 체력 회복 수단이거든요, 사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그러니까 이제 데스나이트가 없을 때, 좀 데스나이트가 체력이 많이 빠졌을 때, 체력 관리가 안 될 때 그걸 쓰려고 만든 건데, 와, 이렇게 구울, 유닛을 위한 완벽한, 어? 타이밍 이런 아이템이 언데드에게 있었다니. 자, 아! 오. 폴킬. 약간 헬스 아낄라다가. 자, 결국에는 이거를 동수 교환을 해, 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엠지 된 줄 알았네. 동수 교환을 해도 사실 무조건 언데드한테 이득이죠. 팬더 영웅 레벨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득이죠. 팬더가 이대로 육 레벨이 된다고 해도 이득이죠. 그건 아닌가? 어쨌든 간에 지금 그만큼 언데드가 유리한 상황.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tier 눌렀고요. 나이트엘프는 아직도 일 tier. 나무도 부족한 상황이에요. wisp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wisp이, 나무 캐는 wisp이 한 마리밖에 없네요. 이런 뭔가를 다른 걸 할 수가 없다는 말이고, 사실 한 마리밖에 없으면은 아무리 huntress랑 아처가 나무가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부족해지거든요. 아, 이거 좀 ping이 너무 안 좋은가 본데? 아, huntress 잡으면서 사 레벨 지지. 자, Infi 선수 일 대 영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map 타이드 헌터스 가겠습니다. 자, 이번 선알타예요. 저 아닙니다. 중국 옵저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 어, 그, 그 main observer인 것 같은데요. 자, 구울빌드 Infi. 아, 사실 전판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했던, 제일 중요한 팬더 삼 렙 찍기 전 그때쯤에 이 그 환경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대로 못 봤던 것 때문에 좀 아쉽네요. 게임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 키퍼입니다. 또 근데 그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바로 방 파괴시켰다가 다시 방을 파면 되니까요. 방을 파괴시키지 않으면은 계속 문제 생기더라고요. 거의 일 분마다 한 번씩. 진짜 도저히 볼 수가 없겠던데. 저도 봤거든요. 어떤 상황인지 저도 봤었는데 아, 진짜 심하더라고요. 자, 키퍼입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진짜 demon했다간 지옥 봅니다. 여기가 어? 저 뭐 사냥을 하겠다 이런 거 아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못하죠. 여기가 패멀 먹기가 너무 좋은 맵이어가지고 만약에 Demon Hunter를 한다? 그러면은 undead 입장에서 괘씸해서 못 봐줍니다. 감히 해보자 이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나한테 도전하는 건가? 오바이트 좋고요. 자, 일단 팔았죠. 역시나 패멀 준비를 했습니다. 키퍼 여도 패멀 준비를, 우선 fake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이거는 여차하면은 그냥 약간 모션만 취하고 홀업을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간 따로 사냥하면서 경험치 잘 먹었고요. 최대한 빠른 이 레벨 gauntlet.
자, 여기는 아이템 좋게 나왔네요. 여기도. 여기도 클로 나왔으니까. 아, 자, 이거는 자, 투어 하겠다는 것 같은데요. 예, 투어네요. 자, 이거를 확인하는 순간 그냥 포기하고 tier up 해버리면은 나이트엘프 또 점점점 되거든요. 자, 이걸로 보느냐 이건데, 여기는 문엘만 봐도 느낌 딱 오거든요. 아, 금광 지었네요. 밤 돼서 우연히 못 본 것 같은데? 진짜 운 좋게 못 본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네루비안 타워가 바깥쪽에 지어져 있어요. 어? 자, 이거 금광. 근데 이거 깨지는 게 아이러니하게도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러면 무조건 깨져네요. 왜냐면 이대로 hall up 할 수도 있어요. 아, hall up 안 하네요. 예, 다시 있네요. 만약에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이걸 깼기 때문에 언데드가 아, 이거 멀티 타이밍 안 나온다, hall up 해버리자 라고 했으면은 세댈 뻔했죠? 완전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푸텍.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거, 자, 이번 푸텍은 좀 매섭, 와, 보네요. 많이 당, <laughs> 많이 당해봤나 본데, 보네요. 아, 이거는 결국 깨지죠, 이러면은. 꼼꼼한데요, Infi 선수? 자, 어쨌든 이제 투어라는 거는 당연히 알았을 거고요. 자, 위생 한 마리 뒤투하고 한 마리 죽었고. 자, 그냥 이게 tech up해서 뭔가 막는 것보다는 그냥 물량 싸움으로 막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판단을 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했어요. 지금 테크가 늦, 늦기 때문에 아직 금광도 완성이 안 됐고.
자, 지능망토는 좋긴 한데, 아, 이 결국 이, 이 그 구울 자체가 좀 싼 가격의 유닛이다 보니까, 물론 인탱글 이 스킬을 하면은 체력이 거의 다 달긴 하거든요, 한 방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음, 넌 죽여라 난 뽑는다 해가지고 계속해서 구울을 많이 뽑아낸다면 마나가 감당할 수 없을 거란 말이죠. 상성상 헌트리스가 좀 구울한테 괜찮은 유닛이긴 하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막 되게 더 아프고 이런 건 아닌데, 둘 다 안 아픈데 사실 이제 헌트리스가 기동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근접 유닛한테는 좀 좋은 유닛이라서 특히나 일 티어 유닛 싸움에서는 그래도 물량엔 장사가 없다. 아, 구울도 blight 위에서 또 체력 채우면서 체력 싸우고 있어가지고 서로 못 죽이죠? 서로 못 죽이면 undead가 이득이죠? 공짜로 체력 차니까. 어, 그래도 한대? 하지만 mana가 없어요? 자, 이럴 거면 그 쓰리 크래프트 해야겠는데? 자원 남잖아요. 자, 인생을 이 스킬이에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구울 빼앗던 거 죽은 것 같고. 자, 어쨌든 그냥 protector만 완성이 안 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자, 다른 움직임은 아직 없어요, 나이트엘프한테. 자, 낮이 됐기 때문에 이제 문엘이 다 말랐는데 얘 하나 있네요, 얘. 힐스부터. 자, 한 번 더 지어요. 한 번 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공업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업그레이드 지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나무가 남아, 남으니까. 인구수도 지금 딱 막혔고. 아, 근데 결국 protector가 지어져야. 근데 지금 protector가 이제 올라가고, 자, 잠시만. 계속. 구 진짜 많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언홀리 스킬 찍었네요.
아, 이거 결국 헌트리스가 방금 힐스로 버티긴 했지만 죽지 않는 구울, 죽지 않는 헌트리스. 하지만 이제는 헌트리스는 체력 채울 문엘이 없다는 거. 힐스 파, 아, 무적 샀네요, 무적. 자, 임신공 포탈 타라 이거죠. 포탈 타도 문제예요. 포탈 타면 지금 집에 돌아가서 체력 채울 수가 없어요. 지금 돌아가면 뭐합니까? 문엘이 하, 갈증 해소도 안 돼요. 갈증 해소가 안 돼. 지금 피가 철철 나고 있는데 피 닦을 물도 없어요. 힐스 사야죠, 힐스. 지금 곧 힐스 팔겠네. 자, 그 사이 이 티어 완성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아, 여기 문엘이 많았네. 아, 덕분에, 덕분에 좀 살았습니다. 아까 안 마셔도 다행이네. 자, 타임 어택이 거의 이미 끝났거든요. 거의 이미 상하, 상했어요. 지금 유통기한 다 됐는데, 자, 그래도 마지막 기적을 바라면서 엑스나이트가 뭐 엠신공 당하면서 연사를 한다든지. 자, 부택 찍고. 아, 스피릿 타워는 진짜 절망이네요. 거의 흡사 이 렙 water elemental? 한 이 점 오 렙 water elemental급인데요. 근데 체감상, 나이트엘프 체감상으로는 이거 삼 렙 water elemental이에요. 사 레벨. 자, 이제 이 티어 완성됐고, slaughterhouse에서, 아, 각을 뽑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laughterhouse에서 이제 옵시랑 meteor가 한 마리만 딱 나오는 순간 protector 아무것도 못하고요. 자, 이게 mana potion 이제 그냥 계속 mana potion 사 먹으면서 그냥 계속 코일만 던져도 돼요. 그럴 정도로 자원 여유가 생겼습니다. 자, 사 레벨. 이제 코일 이 스킬이니까 진짜 계속 mana potion 먹으면서 sniping 해도 되죠. 자, protector 하나쯤은 무시하고서 때리네요. 지지. 자, Infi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최종전 진출합니다.